반갑습니다. 이동근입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 회원님들을 위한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아, 이 기법을 알면 주식 투자에서 성공을 합니다. 아, 기술적 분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아, 핵심에 대한 강의를 칠월 삼십일 오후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을 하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올릴까 합니다. 어, 먼저 이번 강의를 그 준비하게 된 목적은 작년도 팔월 십, 아, 팔월 오일부터 해서 뭐 지금 반등이 좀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어, 봐야 되겠죠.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뭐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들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만 손실이 상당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저는 장세에 대해서 올 칠월달 칠월 십오일이 제가 변곡이라고 말씀드리고, 칠월 십오일부터 해서 내년 상반기까지 이제 반등 장세가 전개가 될 때 과연 이제 우리는 어떤 전략을 가지고 손실이 났던 부분들을 축소를 하고 또 그걸 수익으로 돌릴 것인가에 대한 어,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전략적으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 부분들 때문에 에, 강의를 준비하게 됐고, 어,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시장이나 업황, 기업 분석에 철저하다라고 하시, 하신다라고 하면 사실 지금과 같은 낭패는 당하지 않았을 수가 있죠. 어, 뭐 기술적 분석에서 도사가 되고, 어, 또 멘탈이 대단히 강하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뭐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대부분 그렇지 못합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손실 복구를 위한 솔루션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버티는 거는 뭐 다 잘 하고 계실 것이고, 그러한 내용들보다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에 접근을 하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어, 투자를 함으로 인해서 어, 수익을 좀 올릴 수 있지 않냐라는 질문을 여러분들이 가질 것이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특강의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생각을 이렇게 했습니다. 아침 삼십 분만 투자를 해서 한번 수익을 한번 내보자. 삼십 분 동안, 삼십 분 동안만 거래를 해서 수익을 확보하게 된다라고 하면 남아있는 시간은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뭐 직장일을 보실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일들을 보실 수 있을 것이고, 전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또 다른 종목을 매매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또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아침 삼십 분은 수산시장의 경매시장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활어들이 펄떡펄떡 뛰고 있는 시장이다. 시세가 가장 좋은 시장이기 때문에 이때 가장 좋은, 가장 좋은 종목들을 매매를 해서 빠르게 이제 수익을 실현하면은 또 여러분들의 계좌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봐야 되냐 하면은 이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분명히 아셔야 돼요. 세 가지 요소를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거래량에 대해서 무조건 아셔야 돼요. 거래량은 주가의 그림자입니다. 예, 거래량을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포인트를 잡아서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주가의 힘으로 표현이 되는 캔들, 봉이라고 하죠. 요 캔들에 대한 분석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요게 끝나고 나면은 이제 주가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그 추세를 예, 봐야 됩니다. 이 추세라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한번 사이클을 잘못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엉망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핵심이 되는 기술적 분석의 핵심이 되는 거래량, 캔들, 추세 요 세 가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한번 여러분들한테 예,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 캔들, 추세를 활용한 예, 검색식을 만들어 보고 작성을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짜놓은 검색식이 어떤 로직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이번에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강의 내용을 조금 소개를 좀 드리면은, 어, 우리가 이제 단기 매매나 급등주나 그 다음에 일반적인 스윙 종목들을 매매를 할 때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첫 번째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체적인 전반적인 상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을 활용해서 단기 맥점을 어떻게 잡는지, 그 다음에 거래량을 활용해서 고점 매도, 저점 매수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 중요한 건 이제 거래량 황금 맥점, 어, 검색기 이렇게, 예, 제목을 제가 만들어 놨는데, 요 검색식을 통해서 아침 삼십 분 동안 트레이딩을, 어, 하는, 예, 그러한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를 보시면은 대한유화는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예, 여러분들한테 예, 한국경제티비에서 소개를 드렸던 종목입니다. 어, 저 동그라미 쳐진 부분이 되겠는데 저기에서 소개를 드려가지고 약 사십만 원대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네 배 가까이 올라갔었는데 저기에서 보시면은 거래량, 대량 거래가 발생을 하고 나서 추세를 타면서 위쪽으로 쭉 뻗어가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저런 대량 거래가 나타나기 전에 어떤 전조증상들이 있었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우리가 이제 막연하게 뭐 거래가 증가되면은 주가 올라가겠지, 감소되면 주가 빠지겠지, 이런 내용들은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 될 것이고, 거래량이 급증하기 전에 어떤 신호들이 대체적으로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이 거래량이 급증한다라는 거는 어떤 매수세들이 강하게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들어오기 전에 어떤 흔적을 꼭 남겨놓습니다. 예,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증가되면 어느 정도 증가됐을 때 과연 이거를 매수 신호로 보고 우리가 진입을 해야 될 것인가, 요런 기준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신호 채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검색식 로직에 이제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느 시점을 돌파할 때 매수를 해야 될 것인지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매수 신호로, 어, 신호를 잡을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잡을 것인가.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증가됐다고 해서 무조건 좋냐? 아닙니다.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폭락하는 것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예, 강의를 해드리고요. 여기 이제 그림을 보시면 한국 비엔씨 같은 경우는 칠월 십일일 날, 칠월 십일일 날, 어, 개장초 수급 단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수익률이 이십 점 팔이 돼 있죠. 신화인터텍이 이십 점 구육 이렇게, 예, 돼 가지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그림에서 여기에서, 어, 상한가가 나온 자리에 이날 이제 검출이 됐는데, 에, 요런 내용들을 이제 공부를 여러분들이 하시게, 예, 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저기에서 이제 저 캔들 상한가를 잡기 위해서 안에 들어가 있는 거래량의 조건이라든지, 그 다음에 돌파를 할 때 어떻게 들어가라라든지, 요런 조건들이 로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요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시게 되면 아마 주식시장을 보는 눈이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 아, 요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매일 요즘 이제 칠월 한 십삼일부터 해서, 에, 개장초 십 분, 삼십 분, 어, 흐름에 있어서 어떤 수익률이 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실시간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그 부분을 잠시 소개를 한번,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아홉 시부터 해서 십삼 시 십삼 분 돼 있는데 마감은 마지막 한 장이 들어있고요. 어, 정확하게는 아홉 시에서 아홉 시 한 육 분 정도 보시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예, 간간히, 예, 영상을 편집해서, 어, 올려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 빨리 돌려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종목이 아무것도 안 떠 있습니다. 이제 뜨기 시작하죠. 유니셈하고 삼익악기, 아미노로직스 요런 종목군들이 뜨기 시작합니다. 자, 뜨기 시작하면서 이때가 몇 분이 됐냐면은 아홉 시 오십 분 정도, 약 일 분 정도가 지난 상황이에요. 시간 관계상 제가 조금 빨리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보시면은 아홉 시 일 분, 일 분 이십이 초, 삼십오 초, 박셀바이오, 제주반도체, 소니드, 신화인터텍, 알로이스. 알로이스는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 이 분대 돌리면은 소니드, 제주반도체, 알로이스 요런 종목군들이 올라오죠. 그럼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 분 정도 됐을 때 이미 저 정도의 수익률이 올라와 버린 거예요. 예, 검색식을 통해서 올라온 겁니다. 올라와 버린 거니까 저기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예, 강의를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분 오십 초 정도 돌려봤습니다. 알로이스, 소니드, 신화인터텍, 예, 제주반도체 이런 종목군들이 나왔죠. 자, 소니드 같은 경우는 이 분 오십오 초, 어, 지금, 어, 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습니다. 알로이스 구 퍼센트, 신화인터텍 자, 돼 있고요. 소니드는 아홉 시 땡 하면서 검출이 됐는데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왔죠. 알로이스, 신화인터텍 자, 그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한, 어, 요 영상을 쭉 연결해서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게 또 처음으로 또 돌아가 버렸네. 자, 요게 이제 장중에 열두 시부터 열두 시 이십칠 분에 나와 있던 영상입니다. 자, 알로이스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고요. 예, 그 다음에 한국비엔씨, 소니드, 신풍제약, 신화인터텍, 예, 요런 종목군들. 자, 알로이스. 마지막 이제 그 마감 영상을 보시면은 청담글로벌, 알로이스, 신풍제약, 소니드, 한국비엔씨, 예, 신화인터텍, 씨에스베어링, 에스디엔, 에스디엔은 어디께도 떴어요. 예, 현대약품 이런 것들이 떴죠. 청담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예, 상한가가 아, 나오면서 마감이 예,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지는 뭐냐면은, 어, 검색식을 연구하고 작성을 한 다음에 아침 아홉 시부터 십 분, 빠르면 아홉 시 십 분, 안 그러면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예, 활용을 해서 수익을 빠르게 확보하고 일단 저거는 끝나는 겁니다. 예, 끝나는 게 되겠고요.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장대양봉 검색기에서 양봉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양봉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주식 거래를 함에 있어서 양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양봉의 수익이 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장대 양봉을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이고 눌림목을 활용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 관점에서 검색식을 바라봤습니다.
단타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장대 양봉을 활용해서 치고 빠지는 전략을 쓸 것이고요. 스윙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눌림목을 잡으려고 하겠죠. 그래서 이런 눌림목을 잡는 방법, 단기 매매를 하는 방법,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검색식을 또 만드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어, 미코바이오메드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어, 바닥권에서 급등이 나왔고 눌렸다가 다시 급등이 나오는 신호가 나오죠. 저 급등이 나오는 신호, 저 상태에서 잡아내는 겁니다. 단타 들어가면은 장대 양봉 자체를 공략을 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스윙으로 보시는 분들은 장대 양봉 이후에 눌림목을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 검색식을 작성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이 단기 매매, 그 다음에 단기 매매, 그 다음에 수익 매매에 활용할 수 있도록 예, 만들어 드립니다. 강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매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승 추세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싸게 저렴하게 매수하는 방법, 추세를 활용해서 어, 매수를 하는 방법들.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와이지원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저점이 높아지면서 계속 추세가 우상향을 하고 있죠. 예, 저기에서 매수 신호를 어디에 띄울 것인가, 어느 시점에서 띄울 것인가. 예를 들어서 저기에서 여러분들 생각이 그렇죠. 아, 이게 상승으로 전환이 되면은 좋을 텐데, 좋을 텐데. 아, 이게 바로 여기에서 내가 매수할 때 상승 전환 쪽으로 가면은 얼마나 좋을까. 예, 요런 부분들이 되겠죠. 이제 그 지점을 어, 잡아내는 거라고 보시면 예, 되겠습니다. 즉 와이지원과 같이 하락을 적고 주가가 저점을 높이면서 어, 상승이, 상승 쪽으로 가는 어, 요런 부분들을 이제 검색식을 통해서 어, 교육을 한다. 그러니까 상승 추세 검색식을 만들기 위해서 추세에 대한 어, 내용이 정확하게 이해가 돼 있어야 됩니다. 이 추세에 대한 개념, 그 다음에 추세 맥점에 대한 내용들을 모르면 실질적으로 어, 검색식을 만들기가 힘들죠. 그래서 그 검색식 안에는 그런 내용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검색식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들인데, 아무리 좋은 무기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셔도 활용을 못하면은 예, 필요가 없죠. 그래서 매수 설정을 어떻게 하고, 앞에 이제 빠르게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내서 매수 내 포트에 넣을 것인가, 쉽습니다. 이거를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 매도 설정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다음 분할 매수 어떻게 할 것인지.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 이번 교육은 어, 기, 기본적 기술적 분석의 종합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캔들 거래량 패턴, 추세, 예, 보조지표, 지지와 저항 이런 내용들이 전반적으로 다 포함이 됩니다. 그 검색식 안에 그런 내용들이 다 아, 녹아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특강을 여러분들이 수강을 하시면 아침 삼십 분 투자로 이익을 확보하고 출발한다. 예, 요 모토로 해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강한 종목을 매매함으로 인해서 시장에서 소외되지 않는다. 그 다음 상승 추세 종목을 선취매함으로 인해서 주식을 접근하는 예, 자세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예, 달라질 것입니다. 아, 라고 저는 어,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번 강의에 대한 내용들은 어, 칠월 삼십일 예, 오후 일곱 시에서 열 시 세 시간입니다. 어, 이번 유튜브 회원님들이 교육에 참석하시면 검색식 세종, 그 다음에 신호차트, 그 다음에 교재를 여러분들한테 예, 제공을 하여 드리고요. 어, 지금 그 유튜브 회원님들을 만을 위한 특가를 어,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합니다. 아, 지금 그 선착순 사십 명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유튜브 회원 특가 육십육만 원입니다. 원래 구십구만 원인데 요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어, 그리고 저와 함께 한 달 동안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파트너 방송, 회원 방송이죠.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마감까지 진행되는 회원 방송에 한 달 동안 참여를 하시게 됩니다. 그 다음에 검색식 세종, 그 다음에 교육 브이오디 다시 보기 삼십일 일, 예, 요런 내용들이 예, 여러분들한테 제공되니까 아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일단은 여러분들이 시장이 좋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교육은, 에, 뭐 저는 충분히 예, 받으셔야 된다. 어, 사실 이제 알고 당하는 거하고 모르고 당하는 거는 천지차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기본적 분석에 능-, 능통하든지 기술적 분석에 도사가 되든지 멘탈이 강하시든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는 저는 분명히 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제가 기술적 분석에서 여러분들이 예, 초보 딱지를 떼는 예, 요런 내용들, 어, 여러분들한테 교육을 시켜드리고요. 어, 전문가가 되는 내지는 전업 투자에서 성공할 수 있는 어떤 계기로, 어, 계기가 되도록 여러분들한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아, 오늘 제 얘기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